이제 뭐 우리 김정재 의원님이 이제 그 하드를 교체하려고 했다 그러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나중에 다 압수수색 될 걸 대비해서 본인의 하드를 저는 복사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야 본인의 하드에 뭐가 들었는지 본인도 알면서 방어를 할 수 있으니까요.
방어를 할 수 있으니까요. 네.
그래서 만약에 이 하드를 다 없애려고 했다 그러면은 저는 그 영주에서 집으로 오는 과정에 버릴 수 있는 곳이 너무나 많았을 것입니다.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리지 않았다는 것은 오히려 본인의 방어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복사한 것이지 증거를 인멸하려고 했던 시도가 아니다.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 보고요.
네.
아까 그 표창장 위조 부분인데요.
네.
검찰의 공소장에는 총장 직인을 날인을 했다고 했습니다. 그 날인이라는 얘기는 직접 인주를 찍어서 손으로 찍었다고 공소장에 되어 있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실제 이제 검찰이 그 뒤에 이제 또 흘리는 걸 보면은 그 하드에서 뭐 아들 표창장을 스캔 뜬 게 나왔고 거기에서 총장 직인을 그림 파일로 옮겨가지고 오려 붙였다. 그렇게 해서 위조했다는 얘기를 또 흘리지 않았습니까? 이게 이제 뭐 공소 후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공무상 비밀 누설죄에 해당될 것 같은데요.
네.
저는 그런 거를 봤을 때 이것에 대해서는 어쨌든 검찰이 무리하게 기소했다라는 걸 스스로 드러낸 겁니다.
네.
그 공소시효 1시간 10분을 남기고 무리하게 한 번도 피의자 조사도 하지 않고서 무리하게 기소했고 결국 공소장을 바꿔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?
네. 지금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.
그런 상황입니다.
시점도 그렇고요.
결국 그러면은 우리 국민 모두가 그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. 내 억울한 얘기를 단 한 번, 방어권 한 번 행사하지 못하고 검찰에 가서 내 얘기 한 번 하지 못하고 이 최성해라고 하는 이 총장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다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기소까지 된 상황 아닙니까?
네.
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사안에 대해서는 다른 시각이 있을 수 있고 충분히 방어권 행사 차원에서 이제는 기소가 됐으니 이 검찰의 수사 결과 재판을 좀 지켜보는 것이 맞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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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거는 우리 국민 모두의 기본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것이고 결국은 검찰이 무리하게 기소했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한 꼴이기 때문입니다.
네.